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요 토종닭은 병아리 부화를 열세 마리를 부화를 했습니다. 근데 여기서 지금 이제 한 십 일 정도 부화가 돼 가지고 지금 날짜가 지났는데요. 지금 이 어미닭은 알 열여섯 개를 넣어 가지고 열세 마리 부화를 시켰습니다. 그동안 여기서 잘 지냈는데 이제 자꾸 밖에 나가고 싶어 가지고 제가 문만 열고 밥을 주려고 하면 자꾸 밖으로 나가고 싶어 해서 이제 오늘은 날씨도 따뜻하고 해서 이 어미닭을 병아리랑 같이 이제 밖으로 내놓으려고 합니다. 그러면은 이제 그 몸에 흙도 막 뿌려서 해충도 떨어뜨리고 또 모래도 먹고 흙도 먹고 이 좁은 공간보다는 넓은 공간으로 자유롭게 이제 돌아다닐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물도 낮은 데다 떠줘야 되고 또 다른 여기 어미닭들이 있지만 어미닭들이 물을 큰 그릇에다 떠주는데 요 병아리가 어느 정도 클 때까지는 넓은 다라를 땅에다 이제 누여놓고 거기다 물만 낮게 떠줘야 되겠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이 병아리들이 어리기 때문에 빠져서 이제 물도 낮게 떠놔야 되고 항상 주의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어미닭들이 이 병아리는 별로 건드리지 않으니까 여기 열세 마리가 이제 나가면은 잘 크게 될 겁니다. 그러면 지금 요 병아리들을 한번 이제 어미닭을 내놓고 요 병아리 닭을 이제 병아리를 내놓게 되면 이제 어미가 요 병아리들을 잘 데리고 다니면서 요 넓은 공간에서 잘 키울 것 같습니다. 지금 밖으로 내놓으니까 어미닭을 집을 때 새끼를 해칠까미 막 저를 찍으려고 막 그랬는데 지금 이제 밖으로 내놨으니까 이 어미닭이 이제 조금 있으면 요 밖으로 나올 겁니다. 지금 이제 그 사료를 주니까 어미가 이제 사료 있는 데 와서 이제 병아리들을 부르니까 빨리 밖으로 나와서 지금 이제 자유롭게 잘 클 것 같습니다.